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오늘 또 이야기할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출판기획서 쓰는 법입니다. 출판기획서 쓰는 법. 여러분들이 이제 출판기획서를 써야 돼요. 출판기획서를 쓰는 방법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내 책을 내달라 이거예요. 뭐니까? 팔리니까. 그게 핵심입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핵심이고 그 핵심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창의적으로 써도 사실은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형식은 사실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쓰면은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형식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출판기획서를 쓸 때 먼저 원고에 대한 한 줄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원고를 보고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실리콘밸리라든지 이런 데 가서 투자 제안을 할 때에 엘리베이터 투자법이라고 아시죠? 뭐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한 10초, 20초, 30초 동안 자신의 투자 계획을 설명을 하고 한 100억을 투자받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짧게 강하게 임팩트를 말하는 겁니다. 짧고 임팩트 강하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을 한 두 장, 두 줄, 세 줄 정도로 A4 용지 한 두 줄, 세 줄, 세네 줄, 길어도 한 다섯 줄 내로 해서 내 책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고 이래서 이렇게 팔리고 이런 것들을 어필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원고에 대한 한 줄 설명이에요. 이 부분을 써줘야 됩니다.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앞부분, 이 부분이. 그래서 제가 정규 수강생들의 경우에는 제가 직접 써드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거 한 줄 가지고 그냥 계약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큐에 딱 설명을 딱 해야 됩니다. 한 큐에. 한 큐에 전체 원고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 정보를 밝혀야 됩니다. 이름이 뭔지, 나이가 뭔지, 그리고 소속이 뭔지 이런 걸 밝혀주는 거예요. 그리고 학력사항을 밝혀줍니다. 학력사항을 밝혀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점이 있는데 뭐냐면 학력사항이라고 했을 때 학력사항을 그냥 적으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학력이 좋은 분들의 경우에는 학력을 적으면 됩니다. 소위 명문대, 좀 상위권대 이런 데 출신 분들은 대학을 적으십시오. 그리고 출신 대학이 좀 안 좋다 이런 분들은 대학을 적지 마십시오. 적지 마십시오. 사람이 이렇게 딱 이렇게 선입관을 딱 가지고 딱 사람을 바라보는 순간 그렇게 사람을 딱 끼워 맞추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좋은 사람, 이 사람은 나쁜 사람, 이렇게 딱 선입관을 딱 씌우고 사람을 바라보면 다 그렇게 끼워 맞추게 돼 있다고. 끼워 맞추게 돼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각인 효과라는 게 있기 때문에 대학이 안 좋은 분들은 대학을 적지 말기를 바랍니다. 적으면 오히려 출판 계약과 베스트셀러 진입에 마이너스가 사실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절대로 적지 말기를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 권해드리고 싶어요. 나는 그럼 어떻게 했는데? 나는 가르쳐주는 사람 없었죠. 하니까 뭡니까? 온몸으로 태풍을 다 이렇게 받아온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제가 10년 동안의 어떤 작가 생활을 통해서 얻은 진리와도 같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흡수하시면 10년이라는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십시오. 제 소개를 아까 안 했네요. <laughs> 보니까 이상민책쓰기연구소 대표를 맡고 있고, 여기 있는 책들을 제가 쓴 책들입니다. 여기 있는 책들이 한 20여 권의 책을 집필을 했고, 대한민국 30대 중에서 가장 많은 책을 쓴 12년차 전업작가입니다. 그동안 책과 다큐멘터리를 수천 권을 보고 수천 편을 섭렵을 하면서 내공을 쌓아왔죠. 그리고 저를 통해서 한 100여 명 이상의 작가분들이 탄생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경력사항을 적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력사항을 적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룩한 성과, 삶의 성과. 일반적으로 이 경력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책의 주제와 결합되면 사실 좋습니다. 하지만 결합되지 않더라도 삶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이라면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력사항을 최대치로 좀 이렇게 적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책의 제목을 그 다음에 적어야 됩니다. 책의 제목을 적어야 돼요. 그래서 책의 제목을 적어야 되는데 제목들은 보통 한 3개에서 5개 정도 후보군을 두고 적으시면 됩니다. 임팩트 있는 제목 뭐 한 개로도 괜찮은데 한 3개에서 5개 정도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제목에 대한 권한은 출판사에서 매우 강하다는 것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목을 여러분들 마음대로 정할 수는 없어요. 출판사에서 정하는 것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핵심 요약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서 책 전체의 내용을 좀 핵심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저자 소개를 스토리 형식으로 써주십시오. 스토리 형식으로. 주로 이 책을 쓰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을 했고 공부를 했다, 이런 위주로 좀 소개를 써줘야 됩니다. 써줘야 돼요. 그리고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에 대한 이런 걸 적어줘야 됩니다. 자기 개발인지 인문인지 육아서인지 뭐 이런 분류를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기획 의도, 왜 이 책을 쓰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됩니다. 기획 의도에서 왜 이 책을 쓰게 되었는가. 그리고 대상 독자, 누가 이 책을 볼 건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대상 독자는 상당히 중요해요. 책을 쓰기 전에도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자들이 누군지, 왜 읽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시장 환경 및 경쟁도서, 경쟁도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됩니다. 시장 환경과 이런 이야기를 좀 해줘야 돼요. 그리고 판매 전략.
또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 판매를 할 건가. 주로 판매 전략은 사실 뭐 크게 뭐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기본 형식은 이제 이렇게 잡는 겁니다. 기본 형식은 이렇게 잡는 거고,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하면 되죠. 자세한 것들은 책쓰기의 정석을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책을 사보실 분들은 또 사보시고 또 빌려보실 분들은 또 빌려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에서 또 책쓰기 가이드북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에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책쓰기 특강을 매주 하고 있어요. 제가 12년차 전업작가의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책쓰기 강의를 하고 있는데 매주 일요일에 강의하는 거는 제가 PPT를 한 500장 정도 씁니다. 쓰면서 판서도 강의를 하면서 굉장히 빡빡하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또 네이버 카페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에서 나누도록 하고, 다음 장에서 또 다음 파트에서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